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에쿠스신형 2013년부터 2015년까지 1구간 5만에서 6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신형은 배기량에 따라서 3800cc와 5000cc가 있습니다. 5000cc는 비율적으로 그렇게 많지가 않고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380, 일반적인 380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에 따라서 등급이 나눠져 있어요. 기본 등급으로 모던, 그리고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테지 이렇게 네 등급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저렴한 모던 등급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모던 등급 위주로 알려드리냐면은 그 등급만 하더라도 웬만한 중형차에 있는 풀옵션 차량과 기본 옵션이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모던 등급만 해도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괜찮다고 보기 때문에 모던 등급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TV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에쿠스신형 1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에쿠스신형 1구간 시작하겠습니다. 에쿠스신형 VS380 모던 2309만원, 2013년 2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 6만 킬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이 대형급에서는 월등히 많은 색깔이고요. 굉장히 예쁜 색깔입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2013년부터 장착이 됐습니다. 기어봉 자체도 이쁘게 생겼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미러 있고요. 전방 감지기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뒷좌석 전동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3년 2월식 튜닝, 특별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11월 18일, 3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입니다. 저는 언제나 2달 미만을 정상주기의 차량, 2달에서 3달을 묶여가는 차량, 3달 이상을 묶인 차량이라고 나눠놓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뒤로 갈수록 묶인 차량일수록 오래 세워놓다 보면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나눠놓은 겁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2,309만원입니다. 에쿠스신형 VS380 모던 2,390만원이고요. 2013년 4월에 2014년 형식입니다. 검정색이고 62,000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연식에 비해 키로수가 많이 짧죠. 검정색 또 나왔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가죽 시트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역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미러 있고요. 뒷좌석 전동도 있습니다. 역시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3년 4월 2014년 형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1월 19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2,390만원입니다. 2013년부터 2015년까지 에쿠스신형 1구간 5만에서 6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요, 2300에서 2400, 2300에서 2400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쿠스신형 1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